Good morning 여러분. 눈이 안 떠져요. 눈이 안 떠진다. <laughs> <laughs> 오늘은 티타늄리프팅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 지금 그날이라서 컨디션이 지금 완전 메롱이에요. <laughs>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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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루지가 났어요. 일어나야겠죠? <laughs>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저는 일어나면 항상 하는 게 있어요. 고무줄로 귀를 묶어줘요. 왜냐면 너무 잘 부어. 그러니까 일어나면서 호빵이 돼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귀를 이렇게 묶어준다. 제가 티타늄 리프팅을 2회를 받았잖아요, 여러분. 보는 친구들마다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졌냐고. 아니, 안 그래도 쬐깐한 년이 얼굴이 너무 작아졌다면서 <laughs> 그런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요 근래 진짜 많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다. 제가 진짜 사진빨, 영상빨 안 받거든요. 제 인스타 스토리나 유튜브 찍을 때도 항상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화면빨이 안 받아. 진짜 미치겠는 거야. 아니, 화면빨 너무 안 받는 거야. 티타늄 리프팅 받고 나서 화면빨이 너무 잘 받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실물파거든요. 화면빨이 안 받아. 진짜 티타늄 리프팅 받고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일단 얼굴이 진짜 작아졌고 매끈해졌고, 그리고 티타늄 리프팅이 2주 간격으로 제가 3회를 끊어놨거든요. 오늘 3회차잖아요. 2주 간격으로 3회 정도 받으면 유지기간이 1년에서 1년 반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진짜 얼굴 작아졌어. 그치, 여기 뾰루지. 사실은 원래 뾰루지 나면 진짜 짜면 안 되거든요. 피부과를 갔어야 되는데 내가 짜버렸어. 색소 침착이 2개 이렇게 돼버렸네.
딱 봐도 진짜 피부 완전 좋죠, 여러분. 이 뾰루지만 빼고. <laughs> 제 스킨케어 영상 진짜 꼭 보고 사용해보세요. 저 그거만 지금 길게는 10년째 쓰는 제품부터 짧게는 5년째 쓰는 제품들도 있고 진짜 좋아. 저는 원래 광고하는 거 진짜 안 믿잖아요. 이 영상 꼭 보세요, 여러분. <laughs> 이 영상 보시고 구독자님 분들께서 정말 극찬을 극찬을 하셨거든요. 댓글만 봐도 아실 거예요. 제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고 그러기 때문에 진짜 아무거나 사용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리는 거예요. 광고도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그 성분을 체크를 해봤는데 성분이 너무 쓰레기인 거야. 너무 안 좋은 거야. 나를 믿고 구독자분들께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안 발라. <laughs> 저도 안 써. 저는 협찬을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핫하면 뭐예요. 성분이 쓰레기인데. 쓰레기인데. 요즘에 인스타 광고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 광고 제품 썼다가 뒤집어져가지고 막 피부과 가서 몇백 날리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 피부과 간다고 바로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요. 또 피부과 가면 또 치료해야 되고 뭐 색소 침착 일어나면 그게 또 몇 개월 간단 말이죠. 저는 절대 광고 안 믿어. 안 믿어요. 일단 제가 뷰티 제품 추천드린 거는 진짜 안심하고 쓰셔도 된다라는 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진짜 많이 겪어봤거든요. 유튜브 광고하고 인스타 광고하고 막 그래서 믿고 썼다가 피부가 그냥 나자빠져가지고 막 피부과 가가지고 돈을 얼마나 썼는지 몰라. 진짜 너무 속상해요. <laughs> 진짜 그런 경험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냥 쓰던 거를 꾸준히 계속 쓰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그날이거든요, 여러분. 생리하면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민감해진단 말이죠. 그때 정말 가장 중요한 건 안티에이징 제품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날에는 수분 공급을 진짜 잘해줘야 돼요. 이거 스킨천사 앰플 이거랑 수분 공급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 딱 이 두 가지만 써요. 화장품 많이 바른다고 진짜 좋은 거 아니거든요.
이 두 개만 써도 피부가 진짜 좋아진다고 <laughs> 제발 쓰시라고 <laughs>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날이 아닐 때는 그냥 평소에는 저는 이거 스킨천사 센테라 앰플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 20%랑 징크 4% 들어간 이 세럼을 꼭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1, 2, 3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진짜 짱이야. 피부. 제 피부 봐요. 제 피부 봐. 구독자님분들께서 진짜 이거 쓰고 너무너무 좋아졌다고 너무 감사드린다고 극찬에 극찬에. 그러니까 광고 믿지 말라고 여러분. 광고 절대 믿지 마. 광고 들어오면 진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진짜 괜찮은 것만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제가 많이 깠어요. <laughs> 광고 들어와도 좀 까는 스타일이다. 구독자분들께서 저 믿고 사용을 하는 건데 추천해줬다가 피부 나 자빠져봐. 무슨 일이야. <laughs> 전 굉장히 정직하거든요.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광고 들어와도 까는 스타일이다. 잘 까요. 행거에 걸려져 있는 거 보이세요? 겨울 아우터들 조만간 리뷰해드릴 거예요. 아울렛 가서 구매한 것도 있고 동묘 가서 구매한 것도 있고 백화점 가서 구매한 것도 있고 한남동 쇼룸에서 구매한 제품들도 있어요. 지금 난리 났어. 여기 옆에 행거 더 있거든요. <laughs> 아우터 부자예요.
아우터 같은 경우는 뭐 무스탕, 퍼, 코트, 점퍼 포함해서 한 20가지가 넘지 않을까.
피부과 가면 클렌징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세안을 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laughs> 진짜 <laughs> 피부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아. <laughs> 근데 그날만 되면 피부가 진짜 다 뒤집어지고 건조해지고 민감해지고 예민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지금 피부가 이렇다고. <gasps> 피부가 이래요, 여러분. 진짜 피부가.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 꼭 한번 써보세요. 그럼 저는 피부과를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 이제 피부과 가려고 해요. 피부과 가서 영상을 다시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좀 늦었어. <laughs>
하실 거고요. 신발 다 신어주시고 목걸이 하셨을까요?
네. 네. 네, 오늘 했어요.
네, 목걸이 여기 두실게요.
네.
물이랑 탄산수 뭐 드릴까요?
물로 할게요.
네.
<laughs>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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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목걸이도 빼야 되죠?
네, 목걸이 빼셔야 돼요.
네. 뾰루지가 나서 별 상관없어요?
네. 약간 조금 따가우실 수 있는데,
네. 아무튼 세수도 안 하고 와가지고.
네.
티타늄을 먼저 하고 나서 엑실리스 기계로 하고 나서 그리고 LDM으로 마무리를 해줘요. 기계가 나 때문에 세 개가 돌아가고 있거든. 오늘 레이저 할 때 좀 아플 것 같긴 해요. 뾰루지라도 짜가지고 쓸데없이. 여기는 많이 좋아졌고 여기 지금 이건 또 점이에요. 아, 점도 빼러 가야 되는데.
심심해. 또 이렇게 테이핑을 했어요. 아, 진짜 무슨 맞박이 같아. <laughs> 적응이 안 돼. <laughs> 만약에 머리가 없다고 생각하면 진짜 최악이다. 저 시술 끝났어요. <laughs> 오늘까지 티타늄 3회차 끝났는데 저 진짜 얼굴 완전 작아졌죠. <laughs> 점점 얼굴이 작아지고 있어. 제가 지금까지 받은 시술은 올리지오랑 슈링크 그리고 울세라. 제가 지금 한 달하고 보름 동안 받은 티타늄 리프팅 이렇게 총 4가지를 받아왔는데 물론 필러도 맞아봤고 윤곽주사도 맞아봤고 했는데 <laughs> 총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올리지오 같은 경우는 진짜 효과 없어요. 진짜 솔직히 효과 없어요. 돈 낭비. 그 돈으로 슈링크하고 울세라 하겠다. 돈 더 들여서. 슈링크 같은 경우는 단기간의 효과는 없어요. 단기간의 효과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는 나타나지만 그게 드라마틱하게 효과는 못 봤다. 사실 돈이 좀 아까워요. 그 돈으로 저는 울세라를 해요. <laughs> 울세라 같은 경우는 즉각적으로 그냥 효과가 빡 이제 나타나거든요. 육안으로도 바로 나타나요. 그리고 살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탄력을 좀 더 개선해주고 싶고 얼굴을 V라인으로 좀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 저는 울세라는 사실 추천하긴 해요. 하자마자 빡 이렇게 tightening 되면서 리프팅이 딱 되면서 얼굴도 진짜 주먹만해지거든. 얼굴도 진짜 작아져. 그래서 울세라를 한 세네 번 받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받았을 때는 6개월에 한 번씩 받았고 그 다음에는 1년에 한 번씩 받았어요. 일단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되게 아파. 그러니까 뼈를 때리는 고통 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뼈를 때리는 고통. 저는 아픈 거를 굉장히 잘 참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래서 받을만 했는데 이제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굉장히 아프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듀얼 티타늄을 받아봤잖아요. 듀얼 티타늄 같은 경우는 그냥 티타늄이랑은 달라요. 그냥 티타늄 같은 경우는 그냥 리프팅만 되는 약간 그런 효과인데 듀얼 티타늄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 이제 피부 탄력 그리고 리프팅을 같이 해주면서 그 동시에 모공이랑 피부 결 개선을 해준다는 거예요. 울세라, 써마지, 올리지오, 슈링크 할 바에는 듀얼 티타늄 리프팅을 받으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tightening, 리프팅, brightening 이 세 가지를 다 잡아준다는 거예요. 피부 보시라고요, 여러분. <gasps> 피부 리프팅뿐만 아니라 이제 피부 톤 개선도 해주고 피부 결 개선도 해주고 거기다가 모공도 개선해주고 피부 tightening까지 같이 가니까 듀얼 티타늄 하나로 모든 걸 다 케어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2주에 한 번씩 총 3회를 시술을 받았거든요. 만족합니다. 2주 동안 3회를 이제 시술을 받을 경우는 1년에서 1년 반까지 유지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진짜 너무 <laughs> 진짜 찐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제 표정 보이세요, 여러분? 너무 만족스럽다고. 너무 만족스러워. 제가 또 하나 드릴 말씀이 있자면, 그렇게 예뻐지려고 성형수술을 하고 시술을 받고 사후관리하는 사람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사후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사후관리를 진짜 안 하시더라고. 일단 자극적인 음식 굉장히 피해야 돼요. 맵고 짜고 달고 시고 이런 음식 좀 가급적이면 좀 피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laughs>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하루에 2리터 이상을 마셔요. 물 마시는 습관 정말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아무리 좋고 비싼 시술 받으면 뭐해? 성형외과 가서 성형을 하면 뭐해? 내가 사후 관리를 안 하고 매운 거 짜고 막 시고 막 이런 거 먹어봐. 어떻게 돼요? 붓기도 안 빠지고 거기다가 막 이게 살이 붙어봐요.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사후 관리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일단 알려드리고 싶었고, 여러분 티타늄 레이저 진짜 추천드려요. 한 가지로 진짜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다고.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네. 울세라 같은 경우는 진짜 얼굴 엄청 빨갛고 하루 이틀 붓기가 장난 아니잖아요. 듀얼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는 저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붓기 없어요. 자극이 없어요, 일단. 일단 자극이 없고 바로 메이크업 해도 되고, 오히려 받을 때 저는 되게 시원했어요. <laughs> 시원했다. 이렇게 자극 없는데 울세라 써마지, 윤곽주사, 모공 레이저 이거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다고. 한 번에 케어가 가능하다고. 그게 듀얼 티타늄 리프팅이라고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음 주는 튠페이스를 받을 거거든요. 일단 그 다음 시술 영상을 제가 또 업로드 할 테니까 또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구독자님분들께서 제 입술 필러를 어디서 했는지, 눈을 어디서 수술했는지 병원 정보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DM이 진짜 많이 와요. 정말 많이 오는데 제 성격상 알려드릴까요? 안 알려드릴까요? 저 좀 입이 근질근질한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다니는 병원은 일단 10년 이상 다닌 병원이에요. 여기 피부과 같은 경우는 저 처음이거든요. <laughs> 제 친구, 모 연예인 <laughs> 네, 친구 소개로 제가 알게 된 병원이에요. 근데 여기 병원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티타늄 1회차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병원이 <laughs> 어떠냐면 그냥 호텔이에요, 호텔. TV도 있고 이렇게 거울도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제 친구는 이 병원을 한 8년 정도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성형외과, 피부과, 병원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첫 번째 보는 거는 의사 스펙이에요. 선생님 학교는 어디 나오셨는지 그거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선생님의 경력이 얼마나 되셨는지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못해도 10년 이상 오래 시술 경력 있으신 분들 정말 신뢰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는 거는 그 병원이 얼마나 됐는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예요. 막 요즘에는 막 어플로도 막 사람들 많이 시술을 받으시는데 저는 그거 좀 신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유명한 병원에서 그런 이벤트 하는 거는 뭐 괜찮은데 그냥 싸다고 해서 무턱대고 시술 받았다가 부작용 일어나는 사례가 굉장히 크거든요. 부작용 생겨서 그래 봐. 진짜 큰일 나거든. 연예인 친구 덕분에 이렇게 또 좋은 병원 알게 돼서 너무 기쁘다. <laughs> 제가 지금 듀얼 티타늄 리프팅이 끝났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저 이제 30 중반이잖아요, 여러분. 노화는 계속 될 거란 말이에요. 제가 관리를 받는 이유는 노화를 지연시키고자 <laughs> 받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20대 중반이었으면 20대 중반부터 저는 받았을 거예요. 저는 20대 후반? 29살 때부터인가? 그때부터 이제 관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 내가 20대 중반이라면 <laughs> 좋겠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바이, 안녕.